안녕하세요. 주일 잘 보내셨죠? 시편 팔십삼 편 일 절에서 십팔 절 함께 묵상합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보면 이스라엘의 적들이 동맹을 맺어서 이스라엘을 멸망시키려고 작정했습니다. 그들의 의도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죠. 다시 나라가 되지 못하게 하여 이스라엘의 이름으로 다시는 기억되지 못하게 하자. 이 의도로 그들은 하나님을 대적하여 이스라엘을 멸망시키려고 하죠. 그런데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기억합니다. 하나님은 지금까지 이스라엘을 보호하시고 침략자들로부터 지켜오셨죠. 시인의 기도의 근거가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이 응답하시면 여호와라 이름하신 주만 온 세계의 지존자로 알게 될 것임을 믿기 때문이죠. 기도는 믿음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위기를 만난 이스라엘을 대신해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이 시인의 간구는 우리의 기도가 무엇에 근거해야 하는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미 과거에 행하신 하나님의 구원을 기억하며 과거의 일이 오늘에도 이루어질 것을 신뢰하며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기도이기 때문이죠. 자, 이런 질문을 저 자신에게, 여러분에게 던져봅니다. 나의 기도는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이 하신 일을 높이는 기도인가? 아무리 원수가 위협한다고 할지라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 그것은 과거에 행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에서 나옵니다. 이 시편의 시인이 살아가던 시대에 가장 강력한 적은 앗수르와 같은 그런 강대국들이었습니다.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나에게, 그리고 여러분에게 가장 강력한 적은 누구입니까? 나는 무엇 때문에 위기감을 느낍니까? 저는 아무것도 없다는 사실 때문에, 그래서 나의 노후를 위해 아무것도 준비하지 못했다는 사실 때문에 위협을 느끼진 않습니다. 내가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기도 하고 또 나를 부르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제가 기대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저는 나를 거절하는 사람을 만나면 위협을 느낍니다. 두려움을 느끼죠. 거절감이 나를 실패자처럼 여기게 만듭니다. 그래서 저는 저 자신에게 이런 질문을 던져봅니다. 내가 거절당했을 때 하나님이 나를 위로하고 품어주신 적이 있었던가? 예, 있었습니다. 제 기억에 생생한 기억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크게 낙심한 나를 찾아오셨고 위로해 주셨었습니다. 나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는가? 여러분은 여러분을 찾아오셨던 그 하나님을 기억하십니까? 그 하나님을 의지해 나의 위기를 돌파하고 있습니까?
이렇게 기도하며 마무리해 봅니다. 주님, 내게 믿음 없음을 긍휼히 여겨 주십시오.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로 인해 다시 일어서게 됨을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일어서는 것, 오늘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시작하렵니다.